미미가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저의 약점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말입니다.
네.
발음이 너무 안 좋아서.
아닌데.
어, 그래요?
어.
그러면은 이제 좀 앵커도 할 수 있어요.
내가 보니까 약점이 약간 과장이 있네. 갑자기 앵커란다고?
칭찬을 함부로 하면 안 되고.
갑자기 앵커래?
아나운서를 좀 노려보면
인터넷상에서는 외계어 수준이라는 미미의 발음이다.
그러니까 저는 제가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노홍철 이상이야?
말할 때 하고 있으니까 전혀 못 알아듣는다고 생각을 못 하거든요. 근데 제가 밖에 나가서 얘기를 해보니까 소통이 안 되는 느낌인 거예요. 제가 말을 하면 약간 이런 반응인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말을 잘 못하나?
그렇게 오해할 정도로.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발음을 정확하지 못해서.
그래서 어릴 때부터 계속.
입술을 많이 안 움직이네.
네, 그래가지고 초등학교 때는 여자애들이 너 귀여운 척하지 마 이랬었어요.
저도 그래서 일부러 컨셉인 줄 알았어요.
이것 때문에 막 국적 얘기도 뜨고 이래가지고.
그래, 나도 약간
연관 검색어에 예, 미미.
근데 랩할 때는 또 발음이 달라요?
랩할 때는 발음에 대한 신경을 써야 된다는 게 있어서 그런지 약간 다른 아이덴티티를 씌우는 것 같아요. 아, 지금은 정신을 차려야 된다.
제가 문제를 몇 개 갖고 왔어요. 지금 녹음된 미미의 발음인데 들어보시고 이게 무슨 말을 하는 것 같은지. 자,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소스가 나 좋아하는 스타일. 소스가 나 좋아하는 스타일.
아, 내가 뭘 먹으면서 했군요.
손수건 나 주한세라고 들었어요.
그게 아니라 가뜩이나 발음도 안 좋은데 뭘 먹으면서 했단 말이야. 뒤에는 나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맞아요.
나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니, 그거는 다 알아들었는데
맞아.
앞에 거.
앞에 게 지금.
그거 아니에요?
자, 다시 한번 들어봐.
소스가 나 좋아하는 스타일.
정답.
소스가
손수건.
그래. 손수건.
아니야, 정답.
정답.
소스가.
소스가.
맞아요.
정답 공개합니다.
소스가 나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 정확한데요?
갈수록 조금 어려워져요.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스스로 들리는데 헛것이 들리는 스스로 들리는데 헛것이 들리는.
아, 이거 진짜 어렵죠.
스스로 들리는데 헛것이 들리는데.
이것도 아까 비슷한 문제 아니에요?
뭐.
소스가 들리는.
아, 실적 표현. 실적 표현. 머스타드 소스 색깔이네.
소스가 들리는데. 소스가 들리는데.
다시 한번.
맞는 것 같은데?
뭔데?
저요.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헛것이 들리는데?
아니, 앞에 무슨 스스로 소리 나는
그렇게 길지 않아. 길지 않아.
잘 따라하신다. 국진 선배 잘 따라하신다.
새벽이에요, 새벽. 새벽에 해가 뜰 때쯤.
새 소리가 들리는데 헛것이.
맞아요, 맞아요. 정답, 정답.
정답 화면 보여주세요.
스스로 들리는데 헛것이 들리는데.
헛것이 들리나.
저거는 이제 화면을 보면 이해가 되는데.
잘못된 거야.
풀을 잊어.
아, 트루다. 트루다.
야, 이거.
저 청바지.
이게 와.
잘못된 거야.
어우야. 어우야. 안녕.
이은지였죠?
누가 이은지래?
다 알아보네.
나 길은지거든? 잘못 봤어요. 괜찮아. 괜찮아.
해줘야지, 해줘야지.
괜찮다고. 얘들아 힘내자. 내일 놀토잖아, 알지? 언니도 그럼 돈 벌러 가볼게. 그래.
근데 사실 저 모자를 쓰면
자신감이 생기지?
자신감도 생기고 저 모자를 쓰면 약간 이은지 말이 잘 안 나와요.
길은지가 나와.
네, 자꾸 뭐 뭘 봐? 막 자꾸 이렇게 되니까. 네. 그리고 또 세계관을 위해서 웬만하면은 저 모자를 썼을 땐 저 스타일로 또 팬들이랑 소통하는 편인 것 같아요.
나도 부캐 만들어야겠다. 우리 부캐 하나씩 만들어요.
그래. 만드세요, 만드세요.
어떻게 보면 인생이 하나 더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지.
재밌어요.
진짜 멋있는 거. 예, 멋있는 것 같아.
니네들 100% 헷갈려서 실수한다. 헷갈려서 실수한다.
헷갈리지.
아무한테나 막말하고 욕도 먹고.
얘들아, 뭐하니? 그 뭐야? 피만주니? 피만주? 아니요. 피만주지?
아니 이거.
야, 사진 하나 찍자.
좋아한다.
너네 왜 이렇게 귀엽니?
나 뭘로 찍어야 되지?
야, 미안한데 PMP 왜 들고 다녀? 이거 PMP 아니야?
아, 네, 맞아요.
PMP야?
이 친구는 PMP 뭔지도 모를 텐데. 팬들도 세계관 지켜주려고 다 저렇게 막 해줘요.
야, 내 걸로도 하나 찍자.
와, 한다.
뭐야?
거주폰 가지고 있으면서.
하나, 둘, 셋. 에이. 그래, 가라. 힘내, 내일 놀토잖아.
아, 저 핸드폰 탐난다.
잘 가. 그래.
우리 유진이 엄마 좋아해요?
아마도요. 아마도요.
야, 아마도요. 사춘기야, 사춘기.
야, 완전 사춘기.
아마도요?
야.
네.
유진!
맞습니다.
유진이는 똑 부러지는 댕댕이기 때문에.
네. 자, 그리고 지구 오락실에서 보다시피 안유진이어스로 태국에서 구글에 검색해서 길 찾아서 바로 도착했습니다.
오.
우리 유진이는 탐지견입니다. 최고라고요. 이거는
사람이 아닌 탐지견이네요. 아니 잠깐만, 근데 우리는 지금 휴대폰도 없고 아무것도 없을 때거든요.
네?
진짜 휴대폰이 없다. 그럼 어떡할 거예요?
그러면 큰일 났는데요.
아, 그치. 그건 큰일 나죠.
아니, 만약에 진짜 없다면 그냥 지나가시는 분한테 휴대폰을 보여달라고 하거나 택시비를 빌리거나
예?
두 분 다시 안 볼 분들인데.
네, 뭐 어쩔 수 없지요.
아, 그죠.
혹시 아이브 좋아하세요 하면 아신다고 하시면 <laughs> 춤 한번 춰드리고 혹시 네, 죄송하지만 택시비를 한 번만
저해요, 예.
역시 똑순이.
역시 똑순이.
똑순이다.
멘탈이 흔들리지 않네, 근데.
그러니까.
예.
어떻게든 가야지요.
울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
맞아.
어린 나이에. 그러면 우리 해외 공연 낙오자 심화편을 좀 테스트해 볼 텐데 팬들이 뽑은 1위입니다.
네.
우리 유진 씨가 우여곡절 끝에 공연장에 도착을 했어요.
예.
아, 근데 너무 늦어버리니까 공연을 하고 있는 거야.
이미 무대를 하는 거야.
이미 무대를 하고 있는 거야. 그 상황에 유진 씨가 어떻게 잘 녹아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자연스럽게?
할 수 있죠.
어떻게 올라오실 거예요?
자, 그러면 다섯 분이 그냥 무반주로.
예.
Narcissistic 하고 있어.
하고 있어요.
6, 7, 8.
지금 공연 씨, 유진 빨리 빨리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수정 좀 보고요.
뭐야, 야, 야.
잠시만요. 수정 좀 보고요.
뭐야, 야, 야. 제가 수정.
잠시만요. 잠시만요. 립 좀 줘. 립 좀 발라주세요.
준비됐어?
립 좀. 립 좀 발라주세요.
늦었다고.
오, 자연스러웠어.
저 괜찮죠?
오. 여호.
야, 아예 시간을 더 늘리는구나.
네, 제 파트 올 때까지.
자기 파트에 자연스럽게 들어갔습니다. 예.
야, 확실한 유진 씨는.
네, 이영지 씨도 학창 시절에 랩보다 춤으로 유명했었다고요?
아, 그렇죠. 저는 이제 계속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계속 댄스 동아리였어요. 계속 댄스 동아리였기 때문에.
춤 잘 추더라고.
춤을 한번 아주 제가 디스코 음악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선배님 또 데뷔하실 뻔하시기도 하셨으니까 저랑 같이 콜라보.
아, 그래. 아, 그래.
나이키 한번 보여주시면.
댄스 아니야, 댄스.
보여줘, 특허.
네, 그래서 방송국 사람들은 안 믿어.
뭐라 그랬는데?
아니, 그냥 진짜 내키면 하라고.
여보세요. 내키맨이 뭐야? 그 전제를 달았잖아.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진짜 솔직히 얘기해. 안 내켜?
아니야, 안 내키는 게 아니라 저거를.
벨트까지 차셔놓고.
이 시대.
아, 마이크 바꿨어.
네, 마이크 바꿨어.
마이크 벨트 바꿨잖아.
아유, 정말.
그거 해봐봐.
안
괜찮아요. 저도 맞춤이에요. 저도 맞춤이에요.
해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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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영지, go, go, go.
진짜 좀 한번 제대로 한번 쳐봐봐.
어우, 영지가 잘 치는구나.
영지 잘해.
디스코 댄스.
오, 좋아, 좋아. 잘 친다. 야, 잘 치네.
아, 안 시켰으면 울 뻔했어.
그러니까 벨트 안
이영지 씨 확실히.
좋아, 좋아, 좋아.
아니 그 저기 춤추면서 막 소리 지른 적 있어?
한번 질러볼까요?
한번 질러봐요.
그거 진짜 괜찮을 것 같아.
급식.
와, 이러면 대단할 것 같은데.
음악 없이, 음악 없이. 춤출 때 집중시켜야 되거든.
그거 진짜 대단할 것 같아.
음악을 한번 뚫어보자.
이하이 씨 어머니가 듣고 계실 거예요, 지금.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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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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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충전하자, 열심히 하자!
힘들지? 힘들지?
너무 현타가 오네.
심적으로 부담스러워?
네네네.
아, 본인 화면을 봤어?
네, 봤어요. 그러니까. 하면서 기괴하기 짝이 없네요.
그치?
이영지 씨는 요즘 약도 없다는 이 병에 걸릴까 봐 굉장히 두려워한다고요.
사실 연예인병. 네, 연예인병에 안 걸리는 연예인은 없다고 생각하고 저는.
그럼요.
어떻게 지나가느냐. 얼마나 빨리 지나가느냐. 연예인이 됐는데.
지나갔어요? 지나갔어요?
지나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제 주변에 좋은 환경이 구축돼 있어요. 제가 헤어 선생님이랑 이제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들한테 수틀리면 뺨을 때려라.
한방적으로.
네, 수틀리면
싸대기 날려요.
그랬더니 이제 선생님 샵에 도착하면 이제 물을 달라고 할 수 있잖아요. 물 달라고 하면 지금 때리면 돼요.
좋은 사람이네. 아, 좋은 사람이야.
최적의 환경이다.
지금 아 이런 일이 들어왔는데 아 지금은 나갈 때가 아닌 것 같아서 안 나가는 거. 지금 때리면 돼요. 계속 이러시더라고요.
다들 지금
저희 그쵸 준비 호시탐탐 노리고 계신데 저희 회사 이사님께도 제가 부탁드려놨어요. 이사님 수틀리면 선릉역 2번 출구에 내려달라. 그러면 거기서 육개장만 먹고 노숙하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호시탐탐 내릴 때만 보시고.